안녕하세요, 효하예요. 오늘은 효하의 캐릭터 꾸미기입니다. 캐릭터를 꾸밀 때면 컨셉도 바뀌거든요. 그래서 캐릭터 꾸미기로 찾아왔습니다. 솔직히 컨셉 바꿀 때도 됐잖아요. 자, 그러면 꾸미기를 들어가서 하의를 뭘로 할까요? 파란 드레스. 지금 여름이니까. 셔츠는 파랑색. 됐다. 아, 예쁜데? 그리고 바지는, 이걸로 해줍시다. 아니다, 이거다. 자, 그리고 저는 얼굴을 이걸로 바꾸도록 하겠습니다. 장신구를 얼굴에서 빼주자, 이거. 자, 너무 예쁘죠? 그리고 헤어. 와, 파랑파랑한 거 너무 시원하고 좋다. 장신구를 한번 골라봐야겠죠? 이 고양이 빼고 파랑색 리본으로 하자. 그리고 얼굴은 딱히 안 해도 될 것 같고, 목은 네, 이걸로 하고, 전면은 없고, 아니다, 어깨. 날개를 달아자. 파랑색 날개라고. 후면은 이 로벅스 지팡이. 꼬리는 뭐 딱히 안 해도 될 것 같고, 낭비는 축구공 아니야. 자, 이렇게 효하의 캐릭터 꾸미기는 여기서 끝이 아니라, 자, 컨셉을 바꿔야겠죠. 자, 효하의 새로운 컨셉은 두구두구두구두구. 드레스가 풍성하니까 풍성한 솜사탕 요정 컨셉입니다.
그리고 색깔은 파랑색. 어때요? 자, 마음에 드신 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그리고 댓글까지 부탁드려요. 그러면 안녕. 캐릭터 잘 꾸몄다. 자, 이제 진짜로 안녕.